자, 육 라운드 일 경기 일 국과 이 국입니다. 자, 이 국도 진행이 많이 됐는데요.
네, 오히려 지금 일 국보다도 진행이 더 많이 됐네요. 이 국이요.
뭐 하변 쪽에서 약간 전투가 있었던 것 같고요.
자, 저희가 이제 본 장면은 여기 백이 붙인 장면이 거의 마지막으로 봤던 장면인데요.
네.
여기가 수습이 되고 이곳에서가 큰 변화가 좀 나왔습니다.
아직도 중앙 쪽에서는 공방전이 진행 중인 것 같아요.
음, 그렇습니다. 지금 보면은 여기가 백이 이제 연결을 하면 이렇게 뭐 어딘가 받으면 이거랑 이렇게 받으면 여기가 끊어지는 게 있어요. 어, 지금 바로 끊는 게 됩니까? 어, 그건 뭔 수죠? 받으면요? 지금 여기 끼우면 잡히잖아요.
끼우면 두 수밖에 안 남아요.
네, 그렇다고 백이 이거를 뭐 비상시로 이런 걸 하나 할 수는 있는데 이러고 끊어도 혹시 어차피 끼우면 잡힙니다. 네, 한 점 때리고 뭐 이건 때리더라도 결국은 뒤에서 단수 치고,
네.
네, 뒤에서 단수 치고 이을 때 메꾸면, 네, 어차피 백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어, 지금 뚫은 수는 실수고요.
아, 연결이 된 게 아니네요. 아,
네, 여기 막으면 여기 이어야 돼요. 여기 잇고서 지켜야 됩니다. 흑도 이제, 이제 지키고. 근데 지금 정리가 안 된 데가 여기가 백이 또 못 살았어요. 여기 중앙 일대가 못 살았고 이쪽도 아직 좀 불안합니다.
네. 네.
흑은 반면에 이제 요 중앙 요 돌이 좀 위험한데 여기가 좀 정리가 돼야만 좀 이 바둑은 형세를 알 수가 있겠네요.
음, 괜히 찔러두어서 조금 손해는 봤고요. 이렇게 선제 공격을 시작합니다. 이 네 점, 다섯 점 움직일 수 있을까요?
아, 지금 안관욱 선수가 이게 찔러둔 수가 보니까 이제 착각을 한 건 아니고요.
네.
보니까 어차피 흑이 지금 여기 연결 안 하니까 잡으러 왔을 때 그때 여기를 찌르면 흑이 여기를 안 받아주잖아요.
아,
그러니까 어떻게든 흑을 한 수라도 좀 줄이려고 둔 수네요.
네.
예, 그러니까 이렇게 수상전 했을 때 득이 되려고.
음, 깊은 뜻이 있었네요.
네, 뜻이 있었습니다. 네.